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니.
닌니입니다.
오늘은 아이엠스타 네일 스티커 이벤트 발표를 할 거예요. 원래는 총 여덟 분을 추첨하려 했는데 오늘은 저희가 가, 가지려 했던 네일 스티커 한 장을 더 추가해서 아홉 명을 추첨할 거예요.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서 그래요. 음. 첫 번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 첫 번, 첫 번.
이벤을 열어주셔서 감사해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동영상은 거의 시청을 했고 구독과 좋아요 완료. 다음 이벤트도 많이 기대를 할게요. 김민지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간니닌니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저와 같은 아이엠스타 팬이라는 것. 저번 아이엠스타 개인기 소개편 정말 잘 보았어요. 저번 이벤트는 극장판 아이엠스타 카드였는데 이번에는 라임이 네일 스티커다. 항상 재미있고 좋은 영상을 올려주셔서 고마워요. 간니닌니 너희들은 최고야. 앞으로 많이 기대하고요. 언제나 항상 웃고 활기찬 간니닌니 다이어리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풀손님 축하드립니다.
풀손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세 번, 세 번, 세 번.
간니닌니 다이어리님 안녕하세요. 매주 이렇게 이벤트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엔 꼭 당첨이 되고 싶어요. 간니닌니의 간니는 정말 이쁘고 닌니는 애교도 잘 부리고 귀여운 것 같아요. 요즘 구독자 수도 늘고 있어서 보고 있는 제가 뿌듯하네요. 항상 영상 보면서 좋아요도 누르고 소통하려고 댓글도 달고 있어요. 힘내세요. 린 후기 찍는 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번, 네 번, 네 번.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눌렀어요. 간니닌니님 매일 이렇게 좋고 재미있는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해요. 이벤트 할 때마다 돈이 많이 들 텐데 이렇게 좋은 이벤트 많이 열어주셔서 감사해요. 영상 매일같이 올리시면 힘드실 것 같은데 힘내세요. 만약 당첨 안 돼도 복지는 절대로 안 해요. 유월 팔일이 제 생일인데 당첨되면 더 기쁜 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안 돼도 다음에도 도전할래요. 민영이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생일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니.
우! 다섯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겠습니다.
아참, 저도 알림 받기도 했고요. 구독 누르기도 했습니다. 간니닌니, 내 동생이 간니닌니 팬인데 닌니랑 나이가 같아요. 그래서 유치원 가, 갔다 오면 매일 간니닌니 영상을 봤던 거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는데 얼마나 귀여운지. 제, 그러다가 제 동생이 이 이벤트를 보더니 자기도 막 이거 가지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참여해봅니다. 그리고 이건 제 동생이 닌니한테 전할 말이 있대요.
어, 뭐라고요? 저한테요?
어, 영상 많이 올려주고 닌니님 사랑해요.
고마워요.
로나 루나 러치의 즐거운 다이어리님 축하드립니다.
여섯 자를 당첨자를 뽑을게요.
구독은 예전에 했어요. 아이엠스타 정말 좋아요. 나이 십 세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많은 아이엠스타 이벤트 준비해주세요. 간니닌니 화이팅! 달콤한 솜사탕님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일곱 번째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구독은 예전에 했어요. 간니닌니 이벤트에 계속 참여하고 싶은데 계속 떨어져요. 이번에는 너무 가지고 싶어요. 간니 너무 예뻐요. 닌니는 너무 귀여워요. 몰랑이님 축하드립니다.
여덟 번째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제가 간니닌니 이벤트를 많이 참여를 해봤는데도 한 번도 안 돼가지고 이거라도 당첨되면 좋겠네요. 저도 아이엠스타 좋아하는데 이벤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니닌니 구독자 팍팍 늘면 좋을 것 같아요. 러블리 오토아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당첨자를 뽑을게요.
저에게 유튜브 하는 분이 답해준 건 간니닌니가 처음이에요. 저도 열 살인데 간니가 동갑인데 같이 아이엠스타 개인기 같이 하고 싶네요. 홍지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이벤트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안녕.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